쥐띠입니다. 쥐띠분들이 이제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가 됩니다. 그래서 1월생들부터 12월생들까지 여태껏 지켜보다가 한 방에 날리는 것이 발동할 수 있다. 사업이든 장사든. 이? 안녕하세요. 천비궁입니다. 우리 신축년 나가는 이제 삼재가 되는 게 사유축이죠. 그렇지만은 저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신축년 하반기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 수뢰까지 12띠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쥐띠입니다. 쥐띠분들이 이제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가 됩니다. 그래서 1월생들부터 12월생들까지 제가 그 달수 가지신 분들은 이거 이거 조심해라. 그래서 신축년 하반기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1월생들은요, 공부 많이 해라. 취득할 수 있다. 취업할 수 있다. 또 새로운 명찰을 탈 수 있다. 진급할 수 있다. 단 여기서 건강으로 급속도로 나빠질 수 있으니 우리 쥐띠분들 1월생들은 상당히 조심해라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2월생들입니다. 금전 손실수가 있습니다. 인간 배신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간 때문에 꼬여서 좀 내가 뒷북 맞을 일이 생긴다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3월생들입니다. 활동력이 솟아납니다. 오라는 데는 없어도 갈 데는 상당하게 많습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또 4월생들입니다. 사치나 허영 이런 거를 자제하시고 자식이 또 사고수가 있기 때문에 자식들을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5월생들입니다. 마음은 바쁜데 갈 곳도 없다. 본인들이 5월생들이 찾아서 해결을 해야 합니다. 힘내십시오. 6월생들입니다. 자식 때문에 속상할 일이 생깁니다. 자식이 다치거나 상대방하고 싸워서 무슨 사고를 내서 합의할 일이 생기니까 6월생들은 본인 자신이든 또 자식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하면 금전이 조금 나갈 일이 있으니까 좀 조심하십시오. 7월생들입니다. 기인을 만납니다. 인사 한번 한 것이 전부인데 인연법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다 그렇습니다. 8월생들입니다. 한 번은 놀랄 일이 생깁니다. 가족이든 친척이든 또 상문살을 조심하고 가시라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9월생들입니다. 조력자가 생기는데요. 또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힐 일이 있으니 9월생들은 너무 믿지 마라. 가까운 사람 말을 믿지 말고 한 번 더 더듬고 가라 이러십니다. 그 다음에 10월생들입니다.
돈 여기 있어, 금전 여가 있어 그러고 남한테 생각도 안 한 남한테 받을 일이 조금 생깁니다. 그 다음에 잠자고 있는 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신축년 하반기가 좋게 10월생들이 흘러갈 것 같습니다. 11월생들입니다. 친구까지 의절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과 함께 나를 모함하고 또 이렇게 배신 때리고 이런 일이 있으니 조심하고 가십시오. 아는 길도 물어가라 그러십니다. 12월생들입니다. 여태껏 지켜보다가 한 방에 날리는 것이 발동할 수 있다. 사업이든 장사든 이렇게 골프든 홀인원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발동을 한다 그래요. 생일달이 제일 늦게 들었죠. 12월생들은. 그래서 한 번은 대박 칠 수가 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신축년 하반기에 1월생들부터 12월생들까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 이것만 조심하고 가자. 신축년 하반기를 잘 보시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호랑이 해운년에 어쩌든지 다 대박 나시고 삼재 팔란 싹 지워버리고 헤쳐나가십시오. 쥐띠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